예배할 수 있도록 모든 환경과 여건을 허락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이 가장 큰 은혜이고 또한 이렇게 일상을 허락하신 것이 은혜임을 깨달아 그 은혜에 기뻐하며 주님께 화답하는 인생 살 수 있도록 또한 그러한 인생을 향한 결단이 이 시간에 말씀 듣는 우리 모두의 마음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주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구별하여 제물을 드렸사오니 드린 손길에 하늘의 복을 내려주시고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옵시고 이 예물을 사용하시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주시고 예물보다 크신, 기도 제목보다 크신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화면 제가 넘기겠습니다. 계속해서 민수기로 설교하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빠져나온 이스라엘, 가나안 땅을 향해 가고 있죠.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제가 올 봄쯤에, 올 초쯤에 민수기로 설교를 제가 쭉 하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8개월쯤 지났죠. 이제 가나안 땅에 거의 다 왔어요. 진도가. 자, 가나안 땅 바로 앞까지 왔습니다. 그런데요, 가나안 땅에 가려면 에돔이라는 족속의 땅을 가로질러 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에돔 사람들이 자기 땅을 못 지나가게 하는 겁니다. 요즘 말로 꼬장을 부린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빠른 길을 놔두고 삥 둘러가야만 했습니다. 기분이 어땠을까요? 나빴겠죠? 함께 읽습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그렇습니다. 에돔 땅을 가로질러 가지 못하고 우회해서 돌아가서 가게 됐으니 마음이 상했습니다. 몹시 불만스러웠죠. 안 그래도 힘겨운 광야길입니다. 긴 여정으로 인해 피곤해 있었습니다. 게다가요, 지난번 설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물이 없어서 고생하지 않았습니까? 목도 마르고 갈 길은 먼데 돌아가게 됐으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요. 함께 읽습니다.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많이 듣던 말 아닙니까? 백성들이 툭하면 내뱉는 불평이죠. 기껏 애굽의 종살이에서 구해줬는데 애굽의 노예로 살던 인생을 멈추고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는 새로운 인생, 자유를 누리는 새로운 생명을 주시려는 건데 왜 나오게 했냐뇨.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서 새 출발을 하게 하시려는 건데 어째서 이 광야로 인도해서 죽게 하냐고요? 여러분, 이건요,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한, 말 그대로 배은망덕한 언행인 겁니다. 이 말을 듣는 하나님은 얼마나 불쾌하셨을까요? 그뿐입니까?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여러분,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은 물론 광야였습니다. 먹을 것도 마실 물도 없는 광야죠. 그런데요, 그렇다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굶기셨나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하나님께서는 만나를 매일의 양식으로 주셨고요. 고기를 달라고 투덜대니까 메추리도 내려주셨습니다. 한마디로요, 먹고 살 만큼 충분히 돌봐주셨던 겁니다. 성도님들 생각해 보십시오. 주일날 우리가 점심 식사를 하지요. 그런데 앞에서 먼저 먹는 분들이 너무 맛있어서 좀 많이 가져갔다 칩시다. 제육볶음이 다 바닥났다 칩시다. 그래서 뒤에 좀 늦게 올라오신 분들은 먹을 고기가 없었다고 치자고요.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먹다 보면. 그거 가지고 교회가 우리를 굶긴다? 반찬이 없다? 이렇게 말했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그 수고한 분들, 또 이렇게 섬긴 분들 얼마나 불쾌합니까? 일이 되려니까 그렇게 된 거지. 그죠? 자, 하물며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충분히 먹이셨는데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여러분, 이 말을 듣는 하나님의 심경이 어땠을까요? 물이 없다고 투덜대면 물을 주셨죠. 지난번 설교에서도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백성들이 불평하니까 모세를 통해서 물을 주셨죠? 어떻게 하니까 물이 나왔습니까? 반석을 지팡이로 두 번 내리치니까 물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비록 힘들긴 하지만 이스라엘은 그때 그때 매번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아왔었죠. 그러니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다고 투덜대는 건 그저 애교 섞인 불평이 아니라 아주 미성숙한 모습인 겁니다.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불신앙과 불순종의 모습일 뿐이었죠. 백성들에게 필요한 건 먹을 것과 마실 물이 아니라 온전한 믿음이었죠. 그런데요, 이스라엘의 불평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급기야 이런 말까지 내뱉거든요. 함께 노란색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여러분, 이 하찮은 음식이란 뭘 말하는 걸까요?
뭘 갖다가 저 하찮은 음식이라고 하는 걸까요? 예, 만나입니다. 만나가 뭐였을까요? 어떤 사람들은요, 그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어떤 식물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주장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말이죠, 만나가 무슨 뜻이냐면 이것이 무엇이냐 이런 뜻이에요. 만나라는 게 음식 이름이 아니라 이게 뭐야? 그 말을 그냥 만나라고, 그런 의미의 만나라는 말을 갖다 붙인 거예요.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를 본 이스라엘 백성들, 난생 처음 보는 먹을거리라서 만나! 이런 말을 내뱉었던 겁니다. 이게 뭐야? 이렇게 탄성을 지른 거죠. 만나는요, 그 전까지 세상에는 없었던 초자연적인 먹을거리였습니다. 그 자체로 커다란 기적이었죠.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배려이자 베푸심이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매일 내려주시는 하늘로부터 온 생명의 양식이었죠. 그러니 얼마나 감사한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처음에는 환호하면서 기뻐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었습니다. 우와, 이게 뭐야? 이러면서 막 구워 먹고 볶아 먹고 뭐 날것으로도 먹고 맛나게 먹었죠. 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선물과도 같은 만나를 폄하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 하찮은 음식, 이래가면서 말이죠. 먹을 것과 마실 물이 조금 부족해졌다고 만나를 가리켜 하찮은 음식이다 이렇게 치부하며 불평할 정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겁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도 믿지 못하고 있는 거죠. 광야는요, 이스라엘한테 학교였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는 학교죠. 하나님께 순종하는 법을 배우는 훈련장이었습니다. 어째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광야란 그곳 가나안으로 가기 위한 과정일 뿐이었죠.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차 얻게 될 땅을 소망하며 지금의 어려움을 참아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뢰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어버린 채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부정하며 당장의 어려움 앞에 흔들리고 만 겁니다. 만나를 보면서 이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말하던 경이로움이 약간의 고생에 짓눌려 버리지 않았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어려움이 닥쳤다고 너무나 재빠르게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진 않냐는 거죠. 이스라엘이 광야를 거쳐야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것처럼 우리는 인생이라는 광야를 거쳐야 영적 가나안, 하늘나라에 입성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인생은요, 광야처럼 때로 부족하기도 하고 때로 궁핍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인생이라는 광야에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마침내 들어가게 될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꿋꿋이 믿음을 지킬 때 우리에게는 하늘나라 입장권이 주어지는 것이죠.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렇게 따지는 사람은 이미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닌 겁니다. 어려울 때, 힘겨울 때, 고난이 닥칠 때 그때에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붙잡는 게 진짜 믿음 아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광야와 같은 인생 속에서 하나님께 믿음을 보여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인생이라는 광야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법을 배우는 학교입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배신하지 말 것을 훈련시키는 훈련장이죠. 인생이라는 광야 학교에서 낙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려움 속에서 역사하시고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을 붙드심으로 이겨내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런 못된 이스라엘, 이 고약한 백성들을 어떻게 다루실까요? 이렇게 하십니다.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을 자가 많은지라.
불뱀은요, 독사를 말하는 겁니다. 물리면 즉시 고열이 나면서 죽게 되는 맹독성 때문에 불뱀이라고 불렀겠죠. 하나님께서는 불신앙과 불순종에 패역한 백성들을 징계하신 겁니다. 다음 말씀 함께 읽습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백성들은요, 의외로 순순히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합니다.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자기들이 뭘 잘못했는지, 자기들의 잘못 때문에 이 일이 일어났다는 걸 알고 있는 거죠. 모세에게 요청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해 달라고요. 뭐를? 이 뱀들이 떠나게 해달라고요. 자, 하나님께서는 이제 어떻게 하실까요?
이렇게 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의 회개와 모세의 중보에 응답하십니다. 놋뱀, 구리로 뱀 모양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달고 그걸 쳐다보는 자는 살게 해주셨죠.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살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자, 이 놋뱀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그걸 살펴보는 게 오늘 설교의 핵심이 되겠는데요. 첫째, 예수 그리스도만이 살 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장대 위에 놋뱀을 달았죠? 뭐가 떠오르십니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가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에이, 억지스럽다고요? 제가 초신자분들께, 우리 성도님들 말고 선교단체 사역할 때 초신자분들께 이런 이야기를 하면 에이, 그 좀 너무 갖다 붙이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느끼실 수 있겠으나 지금 말씀드리는 건 신학적으로 정당하고 그렇게 봐야 하는 겁니다. 정말 그런지 한번 이제 들어보세요. 자, 이게 억지스러우시다면 그렇진 않은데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함께 읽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높이 들었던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한다. 그것은 그를 믿는 사람들에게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이다. 인자는요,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가리킬 때 쓰시는 말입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이 나 이런 표현도 쓰시지만 자기 자신을 인자라고 하세요. 그러니까 인자 그러면 예수님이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모세 시대에 놋뱀을 장대에 매달아 그것을 쳐다보는 자는 살게 해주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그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믿고 섬기는 자에게 영생이 주어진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놋뱀의 독으로부터 회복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놋뱀을 바라봐야 했듯이 우리가 죄로부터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봐야 하는 겁니다. 맹독성 뱀에 물린 이스라엘에게 장대에 달린 놋뱀만이 살 길이었던 것처럼 지독한 죄의 문제에 사로잡혀 있는 안타까운 우리 인생들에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이 놋뱀은 이런 구속의 원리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성도 여러분, 이 명확하고도 단순한 진리를 의심 없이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요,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이 말씀을 좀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놋뱀을 쳐다보면 산다고? 성도님들 뱀을 보신 적이 있나요? 저는 가만 생각해 보니까 평생 뱀을, 실물 뱀을 본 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가만 생각해 보니까 뱀이라는 녀석은 TV에서나 봤지 내 눈으로 본 적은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예. 이 목사가 나름 운동을 열심히 하는데요, 한강변에서 운동을 합니다. 이 근처 한강은 아니고 제가 사는 저 좋은 동네 한강에서 운동을 하는데, 여러분 한강 이렇게 산책길 뭐 뛰어도 되고 산책길 이렇게 푯말이 붙어 있어요. 뱀 출몰 지역 조심하시오. 이렇게 항상 긴장합니다. 거길 지날 때마다 발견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 한번 밟아볼까? 맹독은 아니겠지 뭐 한강에 뭐 독사 살까? 밟아볼까? 뭐 그런 끔찍스럽기도 하고 뭐 그런데요. 예, 뱀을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자, 놋뱀을 쳐다보면 산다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이 말씀이 어떻게 받아들여졌을까요? 불뱀이라고 부를 정도로 맹독을 지닌 뱀한테 물렸는데 물린 족족 죽어나가는데 이 놋뱀을 그저 쳐다보면 산다고? 열이 내려가고 치료가 된다고? 과연 그럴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은요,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신 겁니다. 과연 이 방법으로 될까? 이렇게 한다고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날까? 이렇게 코웃음을 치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는 베풀어지지 않았습니다. 그것만이 살 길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하는 자에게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났죠. 놋뱀 자체는 아무런 치료의 능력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 놋뱀을 쳐다보는 자에게 치료의 능력이 일어났죠. 따지고 보면요, 예수님의 십자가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요, 그 누구도 그 십자가가 인류 구원의 유일한 길이 될 거라는 걸 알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최측근 제자들도 그랬죠. 예수님이 체포되니까 모두 달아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죄다 숨어 있거나 먼 발치에서 지켜볼 뿐이었죠. 그때까지만 해도 이제 다 끝났구나, 3년 동안 꿈을 꾼 거였구나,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우리의 생각과 이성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너무나 무기력해 보이고 너무나 초라해 보이는 가장 낮고 비참한 예수님의 최후 그 십자가의 죽음이 바로 우리 모두의 이성을 깨뜨린 인류 구원의 유일한 통로가 되지 않았습니까?
십자가의 길은요, 좁고 거친 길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가는 길이 아니죠. 하지만 그 길을 갈 때에 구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 길만이 생명의 길이지만 사람들은 그 길로 가려 들지 않고요, 그 길 가는 사람들을 오히려 우습게 여깁니다. 조롱하죠. 냉소를 보냅니다. 미련하다고요. 하지만 우스꽝스러운 놋뱀을 쳐다보니 살아난 것처럼 세상 사람들의 조롱을 감내하며 예수님만 붙들고 십자가의 길, 좁은 문, 좁은 길로 가는 자에게 하나님의 기적 같은 은혜와 구원이 베풀어짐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놋뱀 이야기의 두 번째 교훈은 이겁니다. 장대 위에 매달린 놋뱀은요, 죽어 마땅한 우리의 모습을 상징합니다. 장대 위에 매달린 불뱀을 보면서 백성들은 이렇게 생각해야 했습니다. 아, 하나님을 원망한 내가 죽어서 저기 매달려야 되는데 저 놋뱀의 모습이란 바로 죄로 인해 죽어 마땅한 내 모습이구나. 백성들은요, 놋뱀을 보면서 자기 죄를 시인해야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놋뱀을 매달게 하신 이유가 뭘까요? 물론 불뱀에 물린 백성들을 살려주시려고 그러신 겁니다. 근데요, 그건 1차적인 목적이고요. 하나님의 더 깊은 뜻, 궁극적인 목적은 뭐겠습니까? 이 놋뱀을 보면서 자신들의 죄를 인정하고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는 거겠죠. 놋뱀을 볼 때마다 아이고, 저기 내가 매달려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기를 원하셨던 거죠. 그렇습니다. 놋뱀을 쳐다보는 자는 살아났지만 살아나서 끝이 아니라 다시는 같은 죄를 범하지 않는 사람이 돼야 했던 거죠. 그게 바로 하나님이 놋뱀을 매달아 쳐다보게 하신 궁극적인 이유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어서 구원의 여정 안에 들어왔다면 죄 짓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건요, 잘 먹고 잘 살라고 그러신 게 아니라 죄 짓지 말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살라고, 그래서 세상에 하나님을 드러내라고, 세상에 알려주라고, 이 길만이 생명의 길이라고, 그러니 당신들도 얼른 이 길로 들어오라고 그렇게 외치라고 구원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참성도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 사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불뱀에 물려 죽는 사건을 살펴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죽이시려고 택하신 게 아니라 이스라엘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려고, 이스라엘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려고 택하셨죠. 그래서 죄투성이 이스라엘을 진멸하지 않으시고 놋뱀을 통해 구해 주신 겁니다. 놋뱀을 쳐다보는 자는 살 것이다.
이 우스워 보이고 선뜻 믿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해결책을 믿고 받아들여 그대로 하는 자에게는 살아나는 은혜가 베풀어졌습니다. 이스라엘에게 놋뱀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그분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믿고 따르는 참성도에게는 구원의 길을 열어두셨습니다. 하지만 유일한 구원의 통로를 믿지 않고 십자가의 길을 가지 않고 저게 정말로 진리일까? 의심하면서 따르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은혜는 베풀어지지 않을 겁니다. 오늘 말씀을 가슴에 새기시고 유일한 진리의 길, 생명의 길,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 붙잡고 그분을 따르며 그분을 기쁘게 해드리는 참성도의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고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